오늘 이 새벽에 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14장 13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3절에서 25절까지 말씀으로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 280면 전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3절부터 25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영으로 축복할 때 알지 못하는 처지에 있는 자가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고 내 감사에 어찌 아멘하리요. 너는 감사를 잘하였으나 그러나 다른 사람은 덕세움을 받지 못하리라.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말 하는 것이 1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형제들아, 지혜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율법에 기록된 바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방언을 말하는 자와 다른 입술로 이 백성에게 말할지라도 그들이 여전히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방언을 믿는 자들을 위하여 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는 표적이나 예언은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지 않고 믿는 자들을 위함이니라. 그러므로 온 교회가 함께 모여 다 방언으로 말하면 알지 못하는 자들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다 예언을 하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나 알지 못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책망을 드리며 모든 사람에게 판단을 받고 그 마음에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하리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알아듣지 못하는 방언보다 알아듣는 예언의 말씀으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방언 기도, 알아듣지 못하는, 해석이 되지 않는 그 기도에 대해서 성도들이 공예배 때 자제할 것을 지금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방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가능하면 통역의 은사를 받아야 된다라고 오늘 말씀에서 이어지는 13절의 말씀, 어제 본문에 이어진 13절의 말씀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에 대해서 14절에 사도 바울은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열매를 맺지 못한다. 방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들은 흔히 자신이 그 방언으로 기도한다는 것 그 자체로 만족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사도 바울은 자신이 말하는 방언을 말할지라도 신령한 은사입니다. 그러나 방언을 말할지라도, 방언으로 기도할지라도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 모른다면, 알지 못한다면, 그 해석이 되지 않는다면 열매를 맺지 못한다라고, 유익이 없다라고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흔히 방언으로 기도하면 영으로 기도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신이 알아듣는 말로 기도하는 것보다 알아듣지 못하는 방언의 그 말로 영으로 기도하면 부족한 기도가 채워진다라고, 그래서 더 유익하다라고. 그래서 방언으로 기도하면 아주 장시간 동안 알아듣는 말로 우리가 기도를 하면 30분을 채우기 힘들고 1시간 채우기 힘들지만, 그러나 방언으로 기도하면 1시간, 2시간, 3시간 이상 아주 장시간으로 기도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그것이 유익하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자신이 방언으로 기도한다 할지라도 자신이 무슨 내용으로 기도하는지 알지 못한다라면 유익이 없다라고 그렇게 지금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통역이 없는, 알아듣지 못하는 그 방언의 기도를 자제해야 되는 가장 큰 이유는 자신에게 유익이 없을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들이 그 방언의 내용에 대해서, 기도의 내용을 알아듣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16절 17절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영으로 축복할 때 알지 못하는 처지에 있는 자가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고 내 감사에 어찌 아멘하리요. 너는 감사를 잘하였으나 그러나 다른 사람은 덕세움을 받지 못하리라. 지금 무슨 말 하는 것입니까? 방언으로 기도하는 것이 개인적으로 홀로 기도할 때에는 그것이 또 본인이 무슨 말로 하는지 해석이 되는 경우에는, 통역이 되는 경우에는 별 문제가 없겠지만, 공예배에서, 공중예배에서 다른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방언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문제가 된다는 것입니다. 왜 문제가 된다는 것입니까? 자신은 축복의 말로 기도를 했다 할지라도 그 방언의 기도를 다른 사람들은 알아듣지 못하기 때문에 아무리 마음을 담아서 축복의 내용을 담아서 기도를 한다 할지라도 함께 그 기도를 듣는 사람이, 함께 기도하는 사람이 그 기도가 내용이 무슨 내용인지 알지 못하면 아멘으로 응답할 수 없기 때문에 그 기도로 인한 감동과 은혜에 동참할 수 없다, 함께 나눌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공예배 때 통역이 없는 방언 기도는 무익하다라고까지 오늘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방언기도, 공예배 때 하는 방언기도는 자신에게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유익을 주지 못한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방언으로 기도할 것이면 통역을 하여서 다른 사람이 알아듣도록 해서 다른 사람에게도 유익이 있도록 하든지, 아니면 차라리 방언으로 기도하지 말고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기도하는 것이 더 유익하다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까지 이야기하냐면 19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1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많은 말로, 무수히 많은 1만 마디의 말로 알아듣지 못하는 영으로 하는 기도, 방언으로 하는 기도보다 차라리 알아들을 수 있는 다섯 마디의 말이라 할지라도 차라리 다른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다른 사람 권면하고 가르치는 것이 더 유익하다라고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바울은 지금 계속해서 12장부터 13장, 14장 은사에 대해서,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지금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은사를 가르칠 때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입니까? 과연 그 은사로 인하여서 다른 사람에게 유익이 있는가? 그 은사로 말미암아 공동체의 덕을 세울 수 있는가? 그것이 은사의 아주 중요한 기준이 된다라고 지금 계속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른 사람이 알아듣지 못하면 그 다른 사람에게 유익이 가지 못하기 때문에 전혀 그 은사에 활용하는데 무익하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차라리 그럴 거면 평소에 너희들이 사용하는 일상의 언어로 말하는 것이, 가르치는 것이 훨씬 더 다른 사람에게 유익하고 공동체의 덕을 세우는데 유익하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은사는 우리 개인의 영성을 돋보이게 하는 도구가 아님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은사를 통해서 어떤 신령한 은사를 내가 받았다 해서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더 우월하다, 더 뛰어나다라고 자랑할 만한 어떤 근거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는 은사를 통해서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또 공동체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은사를 바르게 사용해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은사로 말미암아서 내가 어떤 신령한 사람이 되었다라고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은사는 성령께서 주시는 선물인데 왜 선물을 주시는가? 자신에게 유익이 있도록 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는 것이 바로 은사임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사도 바울은 믿지 않는 사람들의 전도의 차원에서라도 방언을 자제하는 것이 낫다. 차라리 방언보다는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하는 예언이 더 낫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23절에서 25절 말씀을 보면 교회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사람들이 모였는데 모든 사람들이 방언으로 기도를 한다면 방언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그 예배의 자리에 왔거나 혹은 믿지 아니하는 불신자들이 그 교회를 처음 방문을 했을 때 그 광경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는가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묻습니다. 만약 너희가 그렇게 모두가 다 방언으로 기도를 한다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봤을 때, 방언의 은사를 받지 못한 사람들이 봤을 때, 아, 여기 광신자들이 모인 이상한 사교 집단이라고 오해할 것이 아니냐, 너희를 보고 다 미쳤다고 말할 것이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반면에 예언의 말씀을 너희가 한다면 불신자들에게 회심을 가져오는 놀라운 결과를 가져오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예언의 말씀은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예언하는, 어떤 점쟁이처럼 예언하는 그런 예언이 아니라 여기에서 말하는 예언은 오늘날의 말씀, 위로와 권면과 책망의 내용을 담은 복음의 그 말씀을, 복음적 가르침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런 예언의 말씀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회심한 사람이라면 하나님께 다 주시는 그런 은사들인 것입니다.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알아들을 수 없는 방언으로 너희들이 기도하고 말한다면 믿지 않은 이방인들이 다 미쳤다고 반응할 것이지만, 그러나 알아들을 수 있는 말, 심지어 믿음이 없는 불신자 이방인들도 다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일상의 말로 그런 예언의 말씀을 한다면 그 말씀을 통해서 그들이 깨닫고 회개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의 마지막 말씀을 통해서 권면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자신도 방언을 잘 하지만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사도 바울 자신도 방언을 너희들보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보다 더 잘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방언을 물론 할 수 있었지만 그러나 성도들에게 나아갈 때, 또 이방인들에게 전도할 때 방언의 말로 영으로 하지 아니하고 신령한 언어로 하지 아니하고 예언의 말씀으로 누구나 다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한 이유가 바로 이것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도 돌아볼 때 우리 교회에서 우리는 익숙하지만 믿음이 어린 사람들, 또 처음 교회에 방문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우리가 예배하는 그 모습을 보고 어떤 부분에서 혹 낯설어하지 않을까, 불편해하지 않을까를 우리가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교회와 예배 가운데 이방인들이나 믿지 않은 사람들이나 또 믿음이 어린 사람들에게 어떤 소외감을 줄 만한 것이 없는지 지금 살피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면 우리 교회에서 드리는 또 예배와 또 어떤 신앙적인 활동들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어떤 신령한 은사를 받은 소수의 사람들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에게 낯설지 않고 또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권면할 수 있는지 우리가 계속 고민해 봐야 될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에는 다양한 은사와 또 신령한 체험이 넘쳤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은사들로 다른 사람을 돕거나 교회를 세우는 일에는 소홀히 여기는 그런 영적인 어린아이 같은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그런 영적 어린아이 상태에 머물러 있는 것을 근심했습니다. 오늘날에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근심스럽게 보는 이유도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많은 은사와 영적 그 자원이 우리 교회 가운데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들이 알아듣지 못하는 말로, 어떤 우리만 알아듣는, 믿는 사람들만 알아듣는 말과 행동으로, 종교적 행동으로 세상에 선한 영향을 끼치지 못한 것이 바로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근심스럽게 보는 그런 이유입니다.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세상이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복음을 나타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성령의 신령한 은사를 가졌다 할지라도, 우리의 신앙이 아무리 좋다고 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무슨 말을 하는지 다른 사람들이 알아듣지 못한다면, 특별히 믿지 않는 자들이 저 사람들이 왜 저렇게 교회에 모이는지, 왜 주일마다 아니 새벽마다 교회에 가는지 우리가 우리의 언어가 아닌 그들의 언어로 설명하지 못한다면 그들에게 유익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영으로 아주 신령한 언어로 하는 그 방언으로 1만 마디 하는 것보다 차라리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5마디의 말로 가르치는 것이 훨씬 더 낫다라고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떻게 적용할 수가 있을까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믿지 않는 자들에게 그들이 알아듣지 못하는 우리만 알아듣는 종교적인 언어와 행동으로 다가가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평범한 일상의 언어와 또 행동으로 그들에게 다가가서 복음을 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지만 세상 사람들은 성경이 아니라 일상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고 우리가 하는 말과 행동을 보고 교회가 어떤 사람들이 모이는 곳인지, 믿는 사람들이 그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알아듣도록 이렇게까지 배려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 대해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알아듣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그 구원을 알아듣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그 구원을 알아듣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그 구원의 계시를 우리 인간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피조물의 인간의 모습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그 성육신의 사건, 그것이 바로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배려하신 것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나의 유익보다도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또 믿지 아니하는 불신자들을 위해서 다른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일상의 말과 또 일상에서 보여지는 그 선한 삶으로 인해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성숙한 지혜를 가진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어떤 신령한 은사를 가졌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것으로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유익이 가지 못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음을 하나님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방언의 신령한 은사를 가졌다 할지라도 하나님 다른 사람을 배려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유익이 가게 하기 위해서 차라리 다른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쉬운 말로 또 예언의 말씀으로 우리가 복음을 나타내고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성숙함이, 영적인 성숙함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니까 하나님 세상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어떤 우리만 알고 있는 그런 종교적인 언어와 행동들로 세상 사람들에게 다가가 복음을 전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말과 행동이 무엇인지 우리가 고민하고, 하나님 그렇게까지 우리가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 배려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지혜도 허락하여 주시고 영적인 성숙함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런 일상의 선한 말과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 복음을 전하기를 부단히 힘쓸 때 그런 우리의 삶을 통해서 믿지 않는 자들이 우리의 그런 살아가는 모습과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